안녕하세요. 호박부동산 김상준 소장입니다. 아, 오늘은 덕은 현장을 좀 나와봤습니다. 어, 현장을 나온 이유는 뭐 기존에 이 업무지구 쪽에 대해서 좀 많이 말씀을 드렸고, 오늘은 이 덕은 초입에 해당하는 부분에 준주거 일, 이 번에 들어오는 상업시설을 좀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어, 먼저 위치를 한번 살펴드릴게요. 어, 덕은을 들어오는 이 초입에 일단 가장 많이 알고 계시는 이 위프라임 트윈타워, 음, 초입에 있는 사거리에서 가장 큰 규모의 상업시설이 들어가는 구간입니다. 어, 뭐 기존에 저희 투자 손님도 그러셨지만 덕은에서 상가를 보셨던 분들이 가장 선호하셨던 일단 구간이십니다. 뭐 그 옆쪽으로 뭐 드림코어, 뭐 삼정 뒤쪽으로 많은 부분들은 있고, 어, 주거 쪽을 살펴드리면은 사거리 위프라임 건너편에 있는 파크자이, 뭐 이쪽에서는 안 보이겠지만 그 옆쪽으로 대방 디에트로와 뒤쪽으로는 중흥 S클래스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제 뒤쪽 이 횡단보도를 건너 코너에 위치한 부분이 준주거 일, 이 번의 하늘빌딩이라는 네이밍을 가지고 들어가는 현장입니다. 어, 건축물의 전체적인 사이즈는 일단 칠 층까지 뭐 위프라임의 절반 정도에 해당하는 층수고, 상가는 일 층서부터 삼 층, 사 층서부터 칠 층까지는 오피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오피스도 그렇고 상가도 그렇고 전체적인 평형대는 열 평 초반대에서 뭐 중후반대까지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상가를 보시는 분들은 이제 금액대에 맞게 들어오시는 거고, 뭐 기존에 오피스를 좀 보셨다 하지만 뭐 위프라임이나 드림코어 쪽에서 뭔가 물건을 못 잡으셨고 나중에 생기는 덕은 역사를 기준으로 가장 가까운 위치를 잡고 싶다. 물론 덕은의 역사는 아직 위치가 확정된 구간은 없습니다. 하지만 뒤쪽에 가양대교서부터 진입하는 구간, 이런 동선들을 고려했을 때 이 부분이 적당하다라고 하셨던 분들은 위프라임에서 물건을 못 잡으셨기 때문에 이제 코너에 이런 구간들을 잡으시면은 좋을 거라 판단하고 있습니다. 어, 지금 뒤쪽에 아마 그 가양대교가 보이실 거예요. 그럼 앞쪽으로 들어가서 한번 교각 현장도 보여드리고 다시 좀 말씀을 드릴게요. 네, 저는 자리를 옮겨 지금 가양대교 앞쪽 교각이 들어와 있는 현장 앞쪽에 있습니다. 어, 뭐 옆쪽과 뒤쪽에 위프라임과 가양대교의 공사 현장이 보이실 거예요. 이미 가양대교 쪽에서 내려오다가 이 위프라임 이 덕은의 초입으로 들어오는 교각, 또는 여기서 나가는 부분의 교각이 뭐 앞쪽까지는 다 공사가 진행이 돼 있고, 뭐 완공 일정은 제가 차후에 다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그리고 가장 뭐 궁금해하셨던 분양가 부분입니다. 일단 시행사에서 아직 확정된 분양가는 아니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은 예상가 정도라고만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, 일단 가장 비싼 구간, 이 코너의 코너인 호실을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당연히 가장 비싼 평당 분양가인 사천만 원 초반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뭐 출입구 또는 이 길을 따라서 위프라임을 바라보는 쪽의 평당 분양가는 삼천만 원 뭐 중반대에서부터 초반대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중앙 쪽을 바라보는 면 쪽과 이 반대쪽 라인 약간 좀 숨어있는 구간은 어 좀 아무래도 빠지는 구간이다 보니까 뭐 천팔백을 예상하는 구간도 있기 때문에 어떤 부분이 좋다 안 좋다라기보다는 원하시는 업종에 맞춰서 경쟁력 있는 호실을 잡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뭐 항상 말씀드리지만 뭐 신규 상가에 대한 분석이나 뭐 설계 도면을 보고 제가 컨셉을 잡아드리는 부분이 뭐 비용이 들어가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뭐 그거는 호박 김 소장한테 편하게 연락 주시면은 제가 전체적인 설계 도면을 보고 좋은 호실을 분양받을 수 있도록, 뭐 실입주자분들은 그 업종에 맞도록 제가 최선을 다해서 좋은 물건으로 분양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럼 저는 다음 현장에서 다른 브리핑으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